나 몇 점 있더라? 227. 정체돼 있네? 답은 별 다른 게 없네, 뭐 tier가. 야, 자르반 왜 해? 자르반 buff 됐었나? 아, 이거 buff 됐었지? 여러분 많이 하세요. 애초에 여기 데이터는 있니, 자르반? 자르반 top 47%. 자르반 몇 tier냐? 아, 아래쪽에 있어야 될 것 같은데. 여기 있네. 자르반 5니까 한 7 정도는 줘야겠는데, 이거? 여기 맨 밑에 여기 깔려있는데, 여기? 레넥톤 한 판 해야겠다.
내가 살아있는 한
아, 내 minion. 4stack이기 때문에 항상 조심해야지. 아, 내 minion. 먹으면서 W. 그렇지. 이제 이러면 다시 내가 주도권 잡고. 대포 못 먹은 건 좀 아쉽긴 하다. 이거 잡았는데, 이러면? 뭐야, 이거? 얘 왜 이래? 일할 줄 모르네? 왜 Q 한번 쓰고 집이나 갑시다. 곡괭이야? 내가 6렙이야, 임마. 나 6렙이야. 나 6렙이야. 나 6렙인데? 나 샤코도 왔는데? 샤코도 왔는데? 평, Q. 내 거기 노플. <laughs> 걔네 터졌는데? 이거 6렙 레넥톤한테 5렙짜리 2렙이 까보면 이거 2대1도 잘하면 쟤네 질 수도 있는 건데, 이거. 방금 좀 위험했고. <clears throat> 저 2하고 궁 있을 때 조심해야 돼. 나 궁 없을 때는. 내가 질 수도 있어. <laughs> 구이. 이제 궁 들고, 저는 이제 아마 궁 쓰면서 한번 크게 볼 수도 있거든요? 그냥 죽을 거라. 안 빼네? 그럼 죽어야지. 저는 뺄 생각을 안 해. 안 뺄 거면은 바로 궁 박아오면서 싸울 생각을 하던가. 뺄 생각을 안 하네. 좀 위험한데, 이거는? 이것도 궁을 안 쓴다고? 궁 써야지. 아, 그렇지, 그렇지. 위험했는데 딱 위험한 거 알아가지고 궁 쓰네. 그래, 빨리 저렇게 궁을 팍팍팍팍 써야지. 레넥톤이 궁이 없을 때가 기회야, 이래를. 게임은 그냥 이길 것 같아. 이거 전라인이 다 이겨가지고 게임은 그냥 이길 것 같긴 한데.
아, 뭐랑 떴구나. 아, 아파라. 샤코! 죽어라. 아, 죽어라. 나이스 샤코. 대놓고 샤코 있는 척 해줬는데 이걸 들어올 줄이야. 아, 저기서 내가 B버튼을 눌렀으면은 의심을 해야지. 왜 저 새끼가 갑자기 B버튼을 누르지 하고 의심을 해야지, 이 자식이. 그냥 대놓고 밀기? 이거 근데 잘하면, 야야, 이거 너 좀 위험한데? 이거 잘하면 그냥 너 죽는데? 근데 샤코도 세긴 세다. 얘는 근데 약간 무지성이긴 하네. 한 번만 때려두면은 한 70%만 돼도 그냥 다이브 되긴 할 것 같다. 아유, 레오 나왔네? 덤비던가. 2대1 내가 이김. 한 3대1까지 내가 이길 수 있을 것 같아. 프리 써가지고. 덤벼라. 뭐 데리고 왔어? 아, 내 Q 돌려야 돼. 아, 아깝다. 아, 잘 잡았는데. 저기서 빼면서 스킬 쿨 한 번만 더 줬으면 이겼는데. 아, 선혈을 차라리 마지막에 쓸 걸 그랬어요. 그랬으면 한 턴 더 버텼을 것 같아. 죽겠는데? 오, 샤코 단단하긴 한데? 오, 씨, 저거 살아가네? 아파라. 다행이고요. 역시 선혈을 나중에 쓰는 게 좋구만. 피가 잘 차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잘 도망가는데? 이거 이제 그냥 W 딱 이제 키고 우클릭 눌러두면 되긴 하거든. 딱 이렇게. 이렇게 손 놓으면 이제 알아서 잡아줄 레렉이지. E 한번 써주고, 딱 이제 이런 거 있지. 나이스. 근데 용 봐야 되는데? 용 막으러 가. 이거 용 한 3대4로도 막을 것 같아. 그냥 뚫어! 밀어내. 그냥 밀어내, 밀어내, 밀어내. 그냥 밀어내. 밀어내. 백날 때려봐라. 뒤 들어오나? 백날 때려봐라. 아유, 뒤 들어오겠냐? 쉽네. 아, 이래서 내레이터 하는 거 나 별로 안 좋아해요. 게임에 긴장감이 없어. 비고 난파 할까? 다찐가? 레넥이네? 레넥이 정도면 뭐 쉽지. 이렇게 피했고 1레벨일 때 W 쓰면서 계속 압박줘. 이득 볼 수 있을 때 최대한 이득 봐야 돼.
니달리. 가는 중. 도와줄게. 이거 우리가 이기는 거 아니냐? 나 솔킬인데. 나이스. 이거 그 다음에 이거 그대로 프리징. 그대로 프리징. 저는 저기 두 번째 부시에 들어간 거 보면 집 안 갈 생각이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풀은 빼겠는데? 니달리 왔다. 자, 6레벨 찍어주고. 레넥도 6대 6레벨. 뭐야, 뭐야, 뭐야. 뭐지? 오버하는데? 뭐야, 얘네? 나 불굴의 의지, 불굴의 의지 강이나, 어? 빨리 풀린다고, 이 자식들아. 이걸 모르네? 감사합니다. 창 맞으면 지는데, 제가 맞을 리가 없죠. 비에고도 하면 안 되나? 너무 이게 긴장감이 없는데? 약간 게임에 긴장감이 있어서 좋겠는데, 라인전 할 때. 이게 사실상 솔랭은 라인전 하는 게임이라, 이 긴장감이 좀 있어야 되는데. 아, 참. 벽 좀 느낄만한데? 뭐랑 뜨면 그냥 이기겠는데? 나 잘하는 거 처음 봐? 야, 그러면 그 16년도부터 17년도까지 그 롤드컵 영상 한번 보고 와라. 바평이요? 아유, 바평 양심 없네. <laughs> 바평은 잘하는 거 보려면 그 13년도? 그 13년도 그 미드 카직스 할 때? 아, 그건 안 되나? 네, 좀 텔 타고 하네? 아이고, 보내버렸다. 다 죽나? 제가 이거 모랑 템스이라 스테라, 레넥이 가지고 있네? top 거의 밀 수도 있겠는데, 이거. 이거 이번 판도 그냥 15분 게임인데, 이러면? 여기서 이 와드 하나 봐가지고. 오픈 나왔네? 아, 끝났네, 게임. 아, 위치 정확히 어디냐고? 이거 위치가 여기 풀 있지, 여기. 여기 풀. 여기 딱 붙어요. 딱 붙어서 스페이스바로 화면 고정한 다음에 여기 있지, 여기. 여기 누르면 돼, 여기. 튀어나오는데, 삼각형. 저기 누르면 돼. 도망가. 살려줘, 킨드. 잡을 수 있나? 까비. 직스 괜히 까보다가 저거 그냥. 얘도 오픈이라고 해놓고서 미드만 오픈이야? 레넥이 약간 지금 예민할 테니까 건드리지 말죠, 괜히. 원래라면 변신하고 한번 건드려줘야 되는데 약간 지금은 좀 예민할 거야, 레넥이가.